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전한 코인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 여러분들 코인 매니저 코매니저 돌아왔습니다. 자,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팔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자, 오늘 전체적으로 어, 우리 종목들은 빨간불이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파래요. 조정이 들어가고 있다. 어제 말씀드렸죠. 그동안에 종목들이 하나같이 다 급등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는 조정장을 우리가 또 맞이를 해야 된다. 불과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자, 근데 보시면은 우리 종목들은 배신하지 않았어요. 소폰, 요것도 원래 제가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렸던 종목이잖아요. 수익권으로 진입하다 보니까 어제 제가 관심 종목에서 제외하겠다. 근데 오늘 또 급등 나오네. 미쳐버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뉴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래량이 하나 터지기만을 기다렸어요. 어제 영상 잠깐 보시면은 이때 언급했거든요. 밑으로 내려와서 날짜 보세요. 칠월 이십삼일 어제자에 제가 언급할 당시에는 거래량이 안 들어와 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는 개인적으로 어, 장기적으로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였는데 새벽에 거래량 터지고 아침에 한 번 더 가고, 아, 미쳐버린다. 근데 괜찮습니다. 포켓 네트워크가 어, 효자였어요, 여러분들. 사십일 퍼센트, 뭐 사십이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뭐라고 했어요? 종목 버리는 거 아니다. 기준선 잡아내고 돌파 시 매수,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 기준선 위에서 봉을 마감하고 유지해준다라고 한다면 얘는 한 파동 더 나온다. 하이퍼레인, 얘도 조금은 아깝죠. 영상 뒤쪽에서 제가 잡아드렸잖아요. 쌍바닥이든 어떤 패턴이든 그냥 기준선만 넘어가면 여러분들 매수하면 된다. 오백삼 점 이 원짜리 딱 잡아드렸는데 업로드하고 나서 얘가 올라가더라. 그럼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응용할 줄 알아야 돼요. 기준선 위에서 봉 마감을 하면은 다음 한 파동 더 가능하다. 응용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요런 거 놓치지 말았어야지. 잡아보신 분들이 혹시라도 계신다면은 수익 너무나도 축하드리고, 그리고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우리는 기준선 매매합니다. 알트 거래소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와 약속 하나 하고 가요. 여러분들 기준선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요 라인 돌파 시 매수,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 이것만 칼같이 딱 지켜주세요. 손절이 나왔다라고 해서 절대적으로 좌절하는 게 아니라 우리 종목은 배신하지 않아요. 재돌파하면은 재매수가 가능하겠다. 그리고 기준선 매매기 때문에 손실이 나와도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이내에서 전부 다 대응 가능해요. 이거는 뭐 손실도 아니지. 그쵸? 딱 이대로만 진행하세요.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말, 종가 따라다니세요, 기준선 매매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알트 거래소 홈 화면으로 오시면은 메인에다가 제가 이 영상 올려놨거든요. 사용 설명서입니다. 이거 필수 시청하고 제 영상 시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이해하시면 요 영상은 안 보셔도 돼요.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밑으로 내려와서 우리 축하드릴 분들은 또 다시 이렇게 축하를 해드려야겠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돈이라고 참여를 해주시고 있는데, 자, 구독 버튼 말씀 안 드렸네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구독 이제는 필수가 됐고요. 영상의 좋아요는 이제 의리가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는 만큼이나 돈 안 받잖아요. 아, 요 정도까지는 해주셔야지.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마법의 주문 돈이라고 지속적으로 댓글에다가 외쳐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계좌가 빨개집니다. 이거는 마법의 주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시겠죠? 한 번씩 꼭 참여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 수익 나면은 댓글로 수익 자랑하세요. 괜히 막 주변 지인한테 나 오늘 코인으로 돈 좀 벌었어 이렇게 말하는 순간 너 오늘 그럼 점심 싸. 야 오늘 저녁에 술값 네가 내라 이런 소리 나와요. 아니 돈은 내 맘대로 내가 버는데 왜 니들한테 내가 밥을 사야 돼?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수익 자랑 오프라인에서 하지 마시고 온라인에서 하세요. 제가 여러분들 축하해 드리잖아요. 그쵸? 자, 이호님, 아 얼마 전에 또 수익 나셨죠? 근데 또 수익 나셨네. 히포, 아르, 사하라 전부 수익 냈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자, 또 많은 분들이 돈 돈 돈 돈 돈 돈 이렇게 마법의 주문 외쳐주시고 있고요. 자, 그리고 화이트 치벌리님께서 자, 돈이라고 외쳐주셨고요. 아더 십칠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거예요. 이렇게 수익 나신 분들이 댓글로 꽉 채워야 돼요. 이제는 돈에서 수익 댓글로 넘어가야 됩니다. 언제까지 여러분들 눈팅만 하고 있을 겁니까? 빨리 따라와야죠. 그쵸? 자, 홍관장 따라하기님, 아르고 약수익이네요. 약수익. 어우, 축하드려요. 수익도 수익이야. 축하드리고요. 자, 밑으로 내려와서 자, 권형롱님 에이더블유이 아쉽게 오 퍼센트 익절. 어, 샤워만 조금 늦게 했으면은 십 퍼센트인데, 자, 이렇게 좀 아쉬움 가지고 계시지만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욕심내다가 오 퍼센트도 못 챙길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수익은 수익이다. 이 정도 선에서 만족하실 줄 아셔야 돼요. 여튼 축하드립니다. 박수. 자, 엔에스님 다섯 시간 전에, 어, 포켓 네트워크 이십팔 퍼센트. 이거예요. 이거예요. 여러분들 미쳐버립니다. 자, 경원님께서 아르고 이십 퍼센트, 쇼포지션님 아더 팔 퍼센트, 아르고 십 퍼센트, 아크 육 퍼센트 또 있나요? 게임빌드 오 퍼센트. 야, 수익 대박. 미쳤습니다. 진짜로. 자, 밑으로 와서 주연님께서도 아르고 십 퍼센트, 아더 이십 퍼센트 축하드립니다. 자, 또 밑으로 내려와서 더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없는 것 같고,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 참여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린다, 감사 인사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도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하이퍼 레인은 미친 듯이 올라가네요. 얘는 오후쯤에서, 어, 저녁쯤에 한 번 더 파동 만들어 줄 걸로 예상하고 있어서 그대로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우리 관심 종목 빠르게 스캔하고 또 우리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턴 프로토콜은 이미 급등 나와서 얘는 어쩔 수 없어요. 관심 종목에서 제외시키도록 하겠고, 자, 포켓 네트워크도 얘도 한 파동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빠지고 있는 장이다 보니까 조심스럽게 접근합시다. 아시겠죠? 얘도 이제부터는 수익권 진출까지 만들어 드렸으니까 종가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포켓 네트워크 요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자, 하이퍼레인도 오늘 급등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얘도 종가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조금은 아쉬워요. 어, 기준선 밑에다 잡아드리자마자 업로드 하자마자 급등 나오는 거 보니까 조금 아쉽다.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칼데라 바닥에서부터 올라오고 있어요. 얘도 원래는 요런 자리에서 이제 기준선 잡아드렸어야 되는데, 하이퍼레인처럼 잡아드렸어야 되는데 이 내려오는 속도가 엄청나게 크다 보니까 아, 여기서 요런 식으로 한 번 더 빠질 수 있겠다. 저는 요렇게 봤어요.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단봉으로 이렇게 하루 뭐 멈춰줄 줄도 알고 요런 식으로 내려와서 아 얘는 조만간이겠구나 이렇게 판단이 섰지만은 칼데라 같은 경우는 너무 급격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기준선 위에다가 딱 잡아놨으니까 돌파 시 매수 진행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요거 리스크 감당 가능하시겠다, 나는 종가 따라다니는 게 무슨 말인지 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종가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내일 오전 아홉 시까지만 좀 지켜보시다가 봉이 마감되는 것까지 확인한 다음에 진입하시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 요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자, 넥스페이스 기준선 잡아드리자마자 기준선 대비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퍼센트 이거예요. 그럼 얘는 기준선 위에서 봉을 마감해주고 있어요. 어제 마감해주고 있으니까 한 파동 더 나올 수 있겠다 보고, 얘도 몸통을 딱 이 상태로 꽉 채워서 마감해준다라고 한다면은 윗꼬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한 파동 더 나와요. 윗꼬리가 달릴 때까지 한 파동 더 나옵니다. 넥스페이스는 딱 요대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에이더블유이 얘도 기준선 돌파하고 십삼 퍼센트, 어제자로도 십오 퍼센트 대박이죠. 그래서 이제는 황금 라인이 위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기준선 다시 정정하도록 할게요. 에이더블유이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겠고, 재탕하러 가야죠 여러분들. 요거 종목 버리면 안 됩니다. 구십일 점 오팔 요렇게 기준선 변경하면서 밑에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겠고, 다시 한번 더 재돌파한다, 재매수가 가능하겠다. 요렇게 해서 내비바 하나 찍고요. 기준선 변경해 드렸습니다. 에이더블유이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자, 모카 네트워크 기준선 돌파 중에 있어요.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문제 없죠. 자, 이더네임 서비스도 황금 라인에다가 기준선 딱 잡아드리자마자 지켜주니까 어때요? 다시 한 번 더 유지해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뭐가 무섭습니까? 우리 종목인데 배신하지 않는다. 자, 얘는 박스권에서 이제 놀아놔주고 있는데 일단 상단 자리에다가 기준선 하나 딱 잡아드리겠다. 돌파하면은 매수다. 아직까지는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요것도 응용할 줄 알아야 돼요. 박스권 매매. 하단 자리 지속적으로 지켜주니까 가격 튀어요. 그러면 얘는 밑으로 한 번 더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탈까지 기다리고 돌파 시 매수에 들어가면 되겠다. 이게 바로 응용이에요. 그쵸? 그래서 그냥 딱 요 가격 하나 잡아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저점 갱신한 자리 이천이백삼십육 원짜리 딱 잡아드리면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 밀려 내려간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깨지는 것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나서 재돌파한다. 재매수가 가능하겠다. 매수에 들어갔는데 혹시라도 이탈한다? 손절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박스권 하단 자리 이탈하면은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 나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 나왔죠. 거의 일 대일 비율로 요 가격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것만 조심하면 돼요. 반대로 상단부 자리 돌파하면은 그동안 횡보한 만큼 일 대일 비율로 올라갈 수 있어요. 이게 박스권 매매예요. 아시겠죠? 지토는 딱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봉크는 올라오면 매수해요. 영 점 영오이오육 잡아드렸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자, 테조스는 이탈 보여주면 더 좋다. 왜? 돌파할 때 우리가 매수 들어가면 되니까. 이거 얼마였습니까? 천이백사십구 원짜리 잡아드렸습니다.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고, 자, 유니스왑도 황금 라인에다가 잡았으니까 문제없죠. 만 삼천백 원 또는 만 삼천백십 원 요렇게 황금 라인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뭐 타이코도 그렇고 전부 다, 다 기준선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자, 거꾸로 가면은 이제 사하라 에이아이도 제가 잡아드렸는데, 그쵸? 종가 따라다녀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자리에서 언급했잖아요. 이 자리에서. 근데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새벽에 급등 나왔어요. 근데 종가 따라갔으면은 요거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까지 더 추가적인 어떤 상승을 여러분들 가져갈 수 있었다. 이게 바로 종가 따라다녀라. 급등 나와서 많은 분들 무서워서 못 들어갔을 거예요. 그쵸? 어, 급등 보여주고 떨어지고 있으니까 사하라 에이아이는 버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티스도 제가 기준선 수정해드리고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재돌파하면 재매수. 자, 오늘 딱 여기까지 관심 종목 보도록 하겠고요. 또 상위 종목 중에 우리가 또 매수에 들어갈 만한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전부 다 우리 종목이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뭐 볼 게 있을란가 모르겠어요. 자, 엑셀라 하나 잡고 갈게요. 여러분들 신규입니다. 앞전에 최고 종가 라인, 그쵸? 오백사십오 점 칠에다가 기준선 잡고 돌파 시 매수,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 요거 딱 지켜주시면 됩니다. 엑셀라 관심 종목 들어가고, 자, 크로노스 얘도 기준선 제가 안 잡아드렸나? 이거 황금 라인 잡아드린 것 같은데 일단은 백육십 점 오오 요거 하나 잡아드릴게요. 황금 라인 지켜주면은 맥점이다. 얘는 이더랑 좀 비슷하게 가는 포지션인 것 같아요. 크로노스 한 번 더 눌리면 좋은 거고, 안 눌리면은 뭐 그대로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현재 종가 대비해서 기준선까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니까 요 정도 리스크는 좀 감당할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 종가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어, 크로노스 문제 없어요. 떨어지지 않는 이상 자리 너무 좋아 보여요. 자, 그리고 우리 종목들은 다 건너뛰기 하겠고, 자, 스택스 요거 잡아도 돼요. 제가 지난번에 언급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빨간색과 파란색 라인 골든 크로스 나온 지점에서부터 가격이 밑으로 떨어진다. 빨간색 라인 터치하는 순간 가격 튄다. 또는 여기 깨지면은 파란색 라인까지도 가격 튄다. 그래서 스택스 일단은 큰 급등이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일단은 천오십육 원에다가 기준선 잡아내고 여기서부터는 그냥 따라 들어가세요. 지금 일 퍼센트밖에 상승 안 나왔잖아요. 여러분들이 확인했을 때 아직도 일 퍼센트야? 따라 들어가세요. 이탈하면 손절, 재돌파, 재매수. 스택스도 관심 종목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앞으로는 요런 종목 위주로만 볼 거예요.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다 보니까 전부 다 골든크로스 진행했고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쵸? 모카 네트워크도 이십 선 만나는 자리에서 터치하고 반등 보여줬단 말이에요. 골든크로스 나왔고, 얘는 그나마 우리 기준선이 맞물려 있어서 큰 급등 전에 잡아냈지만은 에이더블유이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빨간색 파란색 골든크로스 나왔고 얘가 지속적으로 빨간 라인 유지를 보여주니까 가격 튈 수밖에 없다. 요거 누가 알려줘요? 요거 없어요. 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런 매매 기법을 구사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앞에서 기준선 잡아냈고 골든크로스까지 기다렸다가 이제는 아, 떨어질 타이밍이구나, 떨어지는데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딱 정확히 알아. 미쳐버린다 진짜로.
그래서 엑셀라 일단 하나 추가, 그 밑으로는 계속 우리 종목이다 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고, 자, 이번엔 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하라 에이아이 버리고, 자, 뒤에도 우리 종목이 다 차지하고 있네. 알파쿼크. 자, 알파쿼크 기준선 변경할게요. 자, 위에서부터 다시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티스도 기준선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라인. 어, 그쵸. 빨간 라인에다가 해야지. 육십팔 점 구팔. 요렇게 기준선 변경하고요. 지금 살짝 떴죠? 지켜보다가 내일 요런 자리에서 돌아 나간다? 한 파동 먹고 나올 수 있어요. 짧게 먹어야 돼요. 요런 데서는. 아시겠죠? 스트라티스 기준선 변경 이렇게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고, 자, 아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크도 어, 내려오고 있죠. 자, 얘도 기준선 변경 빨간 라인에다 잡을게요. 그동안에 얘 우리한테 몇 퍼센트 수익 만들어줬어요. 거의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 만들어줬으니까, 그쵸? 이제는 기준선 밑으로 당겨도 되겠죠, 여러분들. 밑으로 당겨서 육백십이 점 육으로, 어, 칠로 가져갈게요. 칠. 상승 중에 있으니까 육백십이 점 칠로 기준 라인 잡고, 얘가 밑에까지 밀려 내려와서 여기서부터 돌아 나가면은 맥점이다. 이탈 보여주면 더 좋은 거고, 치고 올라갈 때 재매수가 가능하겠다. 요런 식으로 최대한 근사치에서 잡고 일, 이 원에 목숨 걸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크도 기준선 변경. 자, 알파쿼크도 기준선 하나 변경할게요, 여러분들. 자, 얘는 빨간 라인을 깨졌기 때문에 파란 라인으로 가져갑니다. 파란 라인 얼마예요? 천사백삼십육 원짜리 잡아드리면서 얘도 기준선 변경을 하겠다. 그리고 카이토, 카이토는 이제 과대낙폭이다 보니까 아우 조금 힘들 걸로 보여주는데 기준선 그대로 가져갈게요, 얘는. 그리고 메타디움, 메타디움도 빨간 라인 터치하고 움직이다 보니까 삼십이 점 일삼이죠. 삼십이 점 일삼 일단 기준선 요건데 얘는 그냥 종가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밑으로 추가적으로 밀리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얘는 그대로 내일 한 파동 더 나와요. 종가 따라다니시면 되고, 일단 기준선만 딱 지켜주셔라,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기준선 추가해서 관심 종목으로 메타디움 들어가도록 하겠고, 자, 버추얼 프로토콜 얘는 버리고 갈게요. 아르고, 아르고도 딱 이십 선까지 빠졌네요. 더 밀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아랫꼬리가 긴 걸로 봐서는 추가적으로 밀리지는 않을 걸로 보고 황금 라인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얘는. 근데 또 황금 라인까지 못 올라오고 아래로 추가적으로 이탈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은 밑에 빨간색 라인 가져가시면 됩니다. 백칠십일 점 삼 요거 그대로 가져가면 되고, 이탈 보여주면 더 좋은 거고, 재돌파하면 재매수가 가능하다. 지금 위아래 두 개 잡아놨습니다. 아, 그리고 다시 관심 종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고, 자, 펀디엑스, 아우 너무 많아졌다 또 종목들이. 자, 팔, 파란색 라인 사백삼십사 점 삼 원에다가 기준선 잡고 여기서 매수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펀디엑스 다시 관심 종목으로 들어가고요. 자, 볼타는 칠백육십칠 점 일사예요. 기준선 요렇게 딱 설정하시고 요 가격 위에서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빨간색 라인, 파란색 라인 요 예상 지점을 크로스 체크해서 여기를 기준선으로 가져가겠다. 이해됐죠? 볼타 관심 종목 들어가고요. 자, 퍼치펭귄은 노란색 라인 타면서 움직였어요. 노란색 라인, 요 라인 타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이거는 십이 평이에요. 단순 엠에이 십이 평입니다. 여러분들 세팅해 보시면 되고, 얘는 이십이 평 빨간색 라인.
세팅해서 퍼치펭귄은 십이 평 지켜주고 돌아나가면 매수하시면 되는데, 급등 종목이다 보니까 요거는 할 수 있는 사람만 한번 접근해 보셔라. 요렇게까지만 언급할게요. 아시겠죠? 자, 셀레스티아도 이제 골든크로스 직전인데 얘도 일단 관심 종목으로 들어갑니다. 눌림 중에 있으니까 너무나도 어, 자리가 좋다라고 보고, 자, 일단은 기준선 이십 선에다가 할게요. 이천오백오십칠 원 여기다가 기준선 잡고 돌파 시 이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주피터 내려올 때까지 딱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이십 선 육백구십팔 점 구 원에다가 이렇게 세팅하고, 얘는 어차피 날마다 움직이기 때문에 내일 또 값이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위에다가 어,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백삼 원에다가 칠백삼 점 사에다가 세팅하시고 눌렸을 때 빨간 라인 지켜주고 돌아 나간다, 맥점이다. 그게 아니다, 이탈하면은 파란 라인까지 밀릴 수 있으니까 파란색에선 지켜보고 빨간색 라인 다시 재돌파한다, 재매수가 가능하다. 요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주피터도 관심 종목. 자, 이러다가 이거 다 들어가겠는데, 이거 영상 길어지겠는데요, 여러분들. 자, 폴리메시까지만 할게요. 파란색 라인 지켜주고 반등 중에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백이 원 기준선 잡고 돌파시 매수. 얘도 이동하는 선이다 보니까 살짝 위로 한 영 점 이 원 위로 잡아드린 거예요. 기준선 돌파시 매수가 가능하다. 폴리메시 관심 종목 아시겠죠? 자, 빠르게 제가 혼자서만 볼게요. 빠르게. 자, 가스 볼게요. 가스 가스 기준선 위에다가 잡을게요. 얘는 이십 선 지켜주고 반등 보여주는 것 같으니까 일단은 기준선 사천팔백사십이 원 잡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스도 하나 가져가도록 할게요. 됐죠, 여러분들? 그 외에는 아, 종목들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자리가 그렇게 다 나쁘진 않아요. 다 좋아요. 빨간색 라인만 딱 지켜주면 되거든요. 모스코인도 자리 너무 좋고, 요거 오늘 하다가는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으니까 일단은 딱 이 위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딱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 제가, 제가 아무리 이렇게 설명을 해도요, 우리 못 따라오시는 초보자분들은 우리 정보 공유방으로 빨리 입장해서 오전에 확실한 종목 한 종목 여러분들 가져가십시오. 일단은 여기서 수익부터 만들어낸 다음에 제 종목을 따라오시던지 하셔야지 언제까지 구경만 할 겁니까? 남들 다 돈 벌어 가는데. 그래서 우리 정보방을 잠깐만 소개해드려 보자면, 여기는 에이아이 기반으로 움직입니다. 제가 사비를 들여서 검색기 하나 장만했고요. 여기다가 에이아이까지 탑재를 해서 제 매매 기법 학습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오전에 제가 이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업비트 내에 있는 원화마켓 모든 종목들을 우리 검색기가 스캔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삼 분 만에 포켓 네트워크 잡아냈고, 현재가 오십팔 점 오오 옆에 내용이랑 동일하죠. 그리고 백 개의 조건식을 넣어놨는데 오늘 무려 구십팔 개나 조건 만족. 여기서부터 에이아이가 개입됩니다. 차트 분석을 알아서 해요. 분석을 해봤더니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구십팔 점 이 퍼센트나 되더라. 요거 내용 정리해서 우리 텔레그램 방으로 내용 전송 완료를 했다. 시간 보세요. 여덟 시 이십육 분, 여덟 시 이십육 분 동일하죠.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부터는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요.
현재가 이 가격 밑에서 매수 진행. 매도 전략은 오 퍼센트 이상부터는 그냥 자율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면 되는 거고, 나는 뭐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차트 볼 시간 없잖아요. 체결 이후에 오 퍼센트 예상 구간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되세요. 그러면 알아서 팔립니다. 그럼 나는 시간적 여유가 된다. 오 퍼센트에서 절반, 십 퍼센트에서 절반, 뭐 십오 퍼센트에서 절반, 요런 식으로 수익 쭉쭉쭉쭉 챙겨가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얘가 더 이상 못 올라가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고점에서 그냥 던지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래서 초보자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는데, 일단 포켓 네트워크로 전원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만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 대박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에이아이 기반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하루 오 퍼센트 수익은 무조건 챙겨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삼십 일 동안 지속한다라고 한다면 한 달 누적 수익률 최소 백오십 퍼센트 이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여러분들 십만 원만 딱 들고 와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한 달 뒤에 딱 정확히 이십오만 원 그 이상으로 여러분들 챙겨갈 수 있고요. 나는 뭐 백만 원 투자하는데요 이백오십만 원, 나는 천만 원인데요 이천오백만 원 되는 거예요. 빨리 들어와야겠죠. 그래서 우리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으로 내려오시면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코인매니저 무료 서포트 받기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여기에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구글 양식 하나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코인매니저 에이아이 오전 단타 종목 추천받기 오에서 이십 퍼센트 체크해 주시고 밑으로 내려와서 입장 링크 받아보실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입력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자동 링크 하나가 발송이 될 거예요. 그 링크 타고 입장해서 매일 아침마다 우리 에이아이랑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세 번째와 첫 번째도 같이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똑같이 따라하세요. 이제는 믿고 따라와야 된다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영상 보시면서 제가 목표가 언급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왜? 지금 이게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는 그런 영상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제시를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우리 종목들은 목표가에 도달하기 전에 가격들 출렁출렁 주저앉습니다. 이게 바로 왜곡 현상이라는 거예요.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종목들 맞추고 있는데 얼마나 많이 목표가에다가 걸어두겠습니까? 그래서 이 왜곡 현상을 방지하고자 우리 실시간 소통방 안에서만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있어요. 들어와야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같이 체크해 주셔라. 아시겠죠? 요렇게 딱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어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셨을 거라고 믿고, 아직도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오늘 영상 처음 와서 뭐 종가 따라다녀라, 뭐 기준선 매매 뭔지 모르겠다, 메인 화면에 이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좋아요는 의리로 가는 거고, 댓글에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마법의 주문 돈이라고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려요. 아시겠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